예, 안녕하세요. 조치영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어, 문제 해설이 아니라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능 이십사 번을 가지고 실력을 키우는데 한번 집중해 보겠습니다. 괜찮죠? 그러면 첫 번째 문장부터 논리까지 차근차근 천천히 한번 다 보겠습니다. 어, 출발합니다. 첫 번째 문장 보시면 people don't usually think of, 사람들이 보통 간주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주어 나왔고요. 동사 나왔습니다. 됐죠? 다음에 usually는 부사니까 문장 형식과 무관합니다. 삭제하겠습니다. 다음에 touch가 목적어입니다. 됐죠? 그럼 여기서 문장 끝난 거예요. 삼형식. 괜찮아요? 음. 사람들은 보통 촉각을 간주하지 않는데요. 됐지? 그럼 어떻게 간주하지 않냐? 뒤에 as가 전치사, 명사가 필요하죠. temporal 어, phenomenon. 아, 시간적인 현상이라고 이라고 간주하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때요? 이 전명구가 부사가 돼서 앞에 있는 think of 동사를 꾸미고 있습니다. 괜찮니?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때? 뭐뭐를 뭐뭐라고 간주하다라고 할 때 think of A as B 이렇게 많이 쓰죠. A를 B라고 여기다 간주하다 이렇게. 그치? 좋습니다. 그러면 현재 첫 번째 문장에서 우리가 잡을 수 있는 소재는 촉각이야. 우리가 촉각을 어, 시간적 현상이라고 간주하지 않는다라는 건 뭔 말이야? 시간하고 무관하다, 비시간적이다 이렇게 간주한다라는 겁니다. 됐지? 보통. 어. 다음에 but, 하지만 but은 접속사, 따라서 뒤에 주어 동사가 한 개 더 필요합니다. 어, it is, 그것은, 이때 it은 앞에 있는 touch겠죠. 촉각은 이다. 됐지? 주어 동사 나왔습니다. 다음에 뒤에 every bit, 얘는 전적으로라는 부사입니다. 부사. 저도 사실 이 표현 처음 봤습니다. 하지만 이게 부사다라는 건 실력이 쌓이시면 보일 겁니다. 음. 다음에 뒤에 보시면요. 여기 어, as, as 주어 동사 이거 보이나요? 어, 제가 빨간 줄 그은 거 as, as 주어 동사 혹은 as, as 명사 이렇게도 쓰이는데 얘는 부사입니다. 부사. 부사기 때문에 문장 형식과 상관이 없고 어, 얘는 언제나 여기 원급에 해당하는 형용사나 부사를 꾸미게 돼 있어요. 됐죠? 그런데 여기 time based이라는 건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be동사의 보어로 쓰였습니다. 괜찮니? 그러면 이 문장은 it is time based 이 형식의 문장이네요. 그치? 음. 네, 그럼 다시 한번 해석을 보겠습니다. 하지만 앞에서 사람들이 보통 촉각을 시간적 현상이라고 간주하지 않아. 그러나, 그러나 촉각이라는 건 시간 기반적이다라는 거죠. 그것이 촉각이 spatial, 공간적인 것만큼이나 시간 기반적이다라는 겁니다. 됐지? 그래서 아하, 이 현재까지 내용을 정리해 보면 촉각이 사실은 어, 시간에 기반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적이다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현재까지의 토픽은 촉각은 시간에 기반되어 있다. 끝. 괜찮아요? 어, 현재 이게 우리가 잡은 모든 내용입니다. 음.
네, 그 다음 문장 보시면 you can carry out. 네가 수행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죠. 앞에 you가 주어고 carry out이 동사입니다. 음, 얘는 수행하다라는 뜻인데 수능에서 carry out이 수행하다로 굉장히 많이 쓰이니까 이참에 잘 외워둡니다. 오케이? 어. 네, 너가 수행할 수 있어. 뭘 수행하는데 목적어 필요합니다. An experiment. 얘가 목적어죠. 네가 한 실험을 수행할 수 있다 라고 해서 삼형식 문장은 여기서 종결된 겁니다. 됐지? 다음에 뒤에 나오는 to 부정사는 앞에 있는 동사 carry out을 꾸미는 부사입니다. 그래서 to see, 알아보기 위해서 for yourself, 얘는 스스로 직접이라는 부사입니다. 됐지? 전명이잖아요. 어. 그래서 아 직접 see, 알아보기 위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수행할 수 있다. 뭐를? 실험을 이렇게. 아, 그러니까 첫 번째 문장이 주제문이고 여기에 대한 실험 어, 결과를 이제 어, 말해주겠죠. 혹은 뭐 실험을 통해서 첫 번째 문장 주제문을 입증한다. 뭐 이렇게도 볼 수 있겠네요. 그치? 음, 좋습니다. 그래서 아, 여기에 대한 실험이 이제 제시가 된다. 네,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어, ask, 어, 요청하라 이렇게 돼 있네요. ask 앞에 주어가 없지. 영어에서 주어가 없는 문장은 딱 한 개 있습니다. 명령문. 됐지? 명령문은 주어가 생략됩니다. 오케이? 음. 그래서 ask a friend, 친구한테 요청하라. 이때 ask 목적어 to 부정사는 오형식으로 쓰입니다. 오케이? 그러면 봐봐. friend하고 뒤에 to 부정사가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다라는 걸 파악했으면 의미상 이 둘이 주어 동사 관계가 성립하지. 그러니까 친구가 to cup his hand, 그의 손을, 컵은 어, 명사는 말 그대로 컵인데 동사는 뭐야? 오므리다라는 뜻이야. 됐지? 음. 친구가 손을 이렇게 오므리게 그러게 요청하라라는 뜻이야. 다음에 palm, 손바닥은 face up, 위를 향하게 한 채로 이렇게. and 그리고 네, 이 close, 얘가 목적격 보어지, 그치? 어, 앞에 있는 to cup에서 to 플러스 동사 원형 and to close 이렇게 병렬된 겁니다. 그러니까 to close의 의미상의 주어도 앞에 있는 friend가 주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가 감도록 his eye, 그의 눈을 감도록 그렇게 ask, 요청하라라는 뜻이야. 됐지? 음, 좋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문장은 이제 실험이 출발되는 그 배경 상황을 제시한 거죠. 괜찮죠? 어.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마찬가지 주어가 없죠. place. 동사가 왔으니까 이것도 명령문. place는 위치시키다 라는 뜻이야. 혹은 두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place a small ordinary object, 동사 목적어 삼형식 여기서 끝난 겁니다. 됐니? 그래서 작은 평범한 물체를 두어라 라는 뜻이야. 어디에? 어, in이 전치사, 명사 필요하니까 his palm, 아, 친구의 손바닥에다가 작은 물체를 올려두라 라는 뜻입니다. 됐죠? 그리고 나서 이 짝대기는 동격입니다. 대시. 앞에 있는 object에 대한 동격이야. 그 작은 물체가 뭐냐? 반지, 지우개, anything. 어, 뭐든 간에 will do, 괜찮다라는 겁니다. 됐지? 이때 do가 일형식 동사 충분하다, 좋다, 괜찮다 이런 뜻이에요. 됐죠? 어.
그리고 나서 이때 and가 접속사가 됩니다. 어, 그러면 앞에 있는 동사 place하고 ask가 병렬된 거지. 괜찮죠? ask하고 place가 병렬된 거야. 그럼 마찬가지 이때 ask도 목적어 to 부정사의 오형식 동사니까 그가, 친구가 to identify it, 그 물체를 식별하게 요청하라 라는 겁니다. 됐지? 그래서 여기서 오형식은 끝났습니다. 네, 다음에 without이 전치사, 뭐뭐 하지 않은 채로란 뜻입니다. 뒤에 명사가 필요해요. 그래서 명사 갑니다. 어, moving any part of his hand. 그의 손에, 그의 손에 어떤 부분도 움직이지 않는 채로. 됐지? 그렇게 식별을 하도록 요청하라란 뜻이야. 이때 of his hand가 이게 전명이 돼서 앞에 있는 any part 얘를 꾸미고 있죠. 괜찮지? 어, 손에 있는 어떤 부분을 움직이지 않는 채로 식별하라고 요청했습니다. 음. 어, 그러면 손을, 손에 있는 어떤 부분도 움직이지 않는 채로라는 말이 왜 나왔지? 일단 이런 의문은 가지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런 의문은 반드시 주제문을 통해서 푸셔야 됩니다. 아까 주제문이 뭐였죠? 촉각한다라는 게 시간에 기반되어 있다 였습니다. 그치? 이것을 입증하는 실험이야. 그렇기 때문에 손가락을 움직이지 않고 손에 있는 어떤 부분도 움직이지 않고 물체를 식별하라 라고 했을 때 어, 얘가 시간이랑 무슨 관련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 번쯤 해보셔야 돼요. 오케이? 어. 네, 좋습니다. 그래서 손가락 움직이지, 움직이지 않았죠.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어, he, 그는 친구겠죠. 친구가 will not have a clue. 아, 갖지 못할 것이다, 단서를. 네, 삼형식 문장 여기서 종결됐습니다. 친구는 어떤 하나의 단서를 갖지 못한대요. 다음에 other than. 이때 other는 형용사입니다. than이 전치사. 그럼 명사 필요하죠. Weight and maybe overall size. 요까지가 전명인데 얘가 있는, 얘가 앞에 있는 other이라는 형용사를 꾸미는 부사예요. 됐니? 그럼 봐라. 형용사 other이 부사의 수식을 받아 길어졌기 때문에 길어졌기 때문에 요만큼이 하나의 형용사가 된단 말이야. 그럼 앞에 있는 clue라는 명사를 뒤에서 후치 수식하는 거야. 됐지? 형용사는 길면 뒤로 빠집니다. 음. 네, 이것도 제가 강의 유튜브에 형용사 파트에 잘 정리해놨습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무게와 아마도 전반적인 크기, 크기 보다 다른, 그러니까 이거 말고 다른 단서를 갖지는 못한다라는 뜻이야. 다시 말해서 크기랑 아, 무게랑 전반적인 크기 밖에 파악하지 못한다라는 뜻이야. 뭐 할 때? 손에 있는 어떤 부분을 움직이지 않으면. 따라왔니? 어.
그러면 이게 뜻하는 건 뭐야? 제대로 촉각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됐지? 제대로 촉각하지 못했다라는 걸 무게하고 크기 말고 다른 단서는 얻지 못한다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괜찮죠? 어, 좋습니다. 네, 다음 보시면 then 그리고 나서 얘는 부사입니다. 시간의 경과. 됐지? 시간의 경과. 얘가요, 나중에 삼십 거기 몇 번이죠? 육 번, 칠 번에 그 순서 배열 있죠? 그 문제 푸실 때 중요하게 작용하니까 좀 알아둡니다. 그리고 나서 시간의 경과. 됐지? 우리 국어 비문학 문학 작품에도 시간의 경과는 중요하게 작동할 때가 있죠. 그치? 어. 네, 보겠습니다. 마찬가지 지금 주어가 없어요. 다시 말하면 명령문인 거 알 수 있습니다. 그쵸? Tell him, 그에게 말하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동사 목적어인데 이때 tell 목적어 to부정사도 오형식으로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이때 tell의 뜻은 약간 명령하는 거야. 됐니? 어. 그래서 목적격 보어까지 가줘야겠죠. 그러면 이 둘은 목적어 목적격 보어는 주어 동사니까 그가 친구가 keep하게 말하라, 그렇게 시켜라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때 keep은 마찬가지 오형식 동사기 때문에 to 부정사지만 오형식을 유지합니다. 동사의 성격이 있죠. 그래서 his eyes 목적어 그리고 closed라는 목적격 보어를 to 부정사도 반드시 취해줘야 됩니다. 괜찮아요? 그러니까 그의 눈이 감긴 상태로 있게 그에게 말하라라는 뜻이야. 됐지? 그러니까 그한테 말하기를 야, 눈 좀 계속 감고 있어 이렇게 말한 겁니다. 오케이? 음. 네, and 그리고 나서 어, 이때 move이 동사 원형인데 앞에 있는 keep하고 병렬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가 move, 이동시키게, 움직이게, 뭐를 his finger, 그의 손가락을 움직이게 그렇게 시켜라, 말해라 라는 뜻이야. over, 전치사, 뒤에 명사 필요하죠. the object까지. 아, 그러니까 그 물체 위에다가 그 물체 위에서 움직이게 됐니? 그래서 얘는 move이라는 동사를 꾸미는 부사입니다. 괜찮아요? 음, 손가락을 그 물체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움직이게 그렇게 시켜라 라는 뜻이야. 좋습니다. 그럼 봐라. 요때 니네가 손가락을 움직이다 이 말 딱 봤을 때 앞에서 어, 손가락을 움직이지 않고 얘랑 반대다라는 생각이 드셔야 돼요. 음. 됐지? 아까 봅니다. 아까 실험에서 어땠어요? 손가락을, 이 실험입니다. 손에 있는 어떤 부분이라는 건 손가락인데 손가락을 움직이지 않았잖아. 요때 어때요? 촉각을 제대로 못했어요. 맞죠? 그런데 지금은 움직였습니다. 됐지? 바뀌었죠? 그랬을 때 당연히 어떻게 되겠니? 촉각하겠지. 당연한 거 아니야. 그치? 촉각하겠죠? 어.
네, 그 다음 보겠습니다. He, 그가 어, 친구겠지? 다음에 will most likely identify it. 오케이, 여기까지가 목적어, 삼형식 끝났죠. 됐지? 여기서 most likely는 부사입니다. 아마도란 뜻이에요. 됐지? likely가 형용사, 부사, 수능에서 딱 두 개로 많이 쓰입니다. 굉장히 많이 쓰이니까 알아둡니다. 됐니? 형용사일 때는 있을 법한 이란 뜻이야. possible. 근데 부사일 때는 아마도란 뜻입니다. 어. 좋습니다. At once. 한 번에 그 물체를 식별해 버렸네요. 아, 좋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제대로 촉각했습니다. 괜찮아요? 아. 그러면 이 실험 결과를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게 뭐죠? 촉각은 시간적이다. 내 말 따라왔어요? 시간적이다. 그러면 밑에 실험에서 손가락을 움직였을 때, 됐니? 여기에 주목하셔야 됩니다. 손가락을 움직였다라는 게, 아, 이게 시간적이다 하고 관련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한 번 하셔야 됩니다. 됐죠? 또 한 번 하셔야 돼요. 어. 네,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by가 전치사 뭐뭐 함으로써 수단이죠, 수단. 뒤에 명사가 필요한데 이때 마찬가지 어, 얘가 동명사지만 allow 목적어 to 부정사, allow라는 동사는 오형식으로 많이 쓰이기 때문에 동명사도 오형식이 와줘야 됩니다. 괜찮아요? 어. 그러면 the fingers, 아, 손가락들이 to move, 움직이게 허락함으로써 이렇게 가셔야 됩니다. 됐지? 손가락이 움직인다. 주어 동사니까 주격조사 붙여야 돼. 주격조사. 손가락이 움직인다. 그렇게 허락해서란 뜻이야. 됐니? 어. 이렇게 허락하면 어떻게 한다 했죠? 물체를 식별할 수 있고 제대로 촉각할 수 있습니다. 음. You have added. 네가 추가했다. 됐니? Added. 추가했다. 뭘 추가했냐? Time, 시간을. 삼형식 끝났다. 어, 시간을 추가했다. 시간을 추가했다. 여기에 전집중의 호흡을 하셔야 됩니다. 그쵸? 시간을 추가했다라는 건 뭔 말이야? 아, 손가락을 움직였더니 시간적인 그런 개념, 어, 개념, 시간적인 게 생겼다라는 거죠. 됐지? 그러니까 손가락을 움직인다. 오케이, 시간적이다. 그러므로 촉각하는 건 시간적이다. 맞지? 움직여야 제대로 식별할 수 있으니까 촉각할 수 있잖아요. 그치? 오케이, 좋습니다. 우리가 알고 싶은 정보 다 나왔다. 음. 다음에 to 전치사 뒤에 명사 필요하니까 sensory perception of touch 여기까지 가면 되겠죠. 이 전명구 앞에 있는 perception 꾸미고 있습니다. 좋아요. 촉각의 sensory 감각적인 인식, 됐지? 촉각의 감각적, 감각적인 인식에다가 어, 그러니까 촉각에다가 촉각이라는 그 감각에다가 그 감각에다가 시간 개념을 추가하게 되었다라는 거야. 아, 개념이란 말 취소합니다. 시간을 추가했다. 음. 네, 좋습니다. 그 다음 문장 보시면 there, 얘는 부사입니다. 그쵸? 부사. 문장 형식과 상관없어요. 하지만 there는 중요하죠. there이 영어에서 문두, 문장 머리, 문장 앞에 오면요. 원래 영어의 어순은 주어가 앞에 오고 그 다음에 동사가 오는 게 원칙이야. 그치? 근데 이 주어 동사가 도치가 발생합니다. 됐니? 어, 도치가 발생해요.
그래서 is라는 동사가 먼저 온 거고 일형식일 때 is가 뜻은 있다란 뜻이야. 있다, 존재하다. 됐지? 존재하다, 있다. 보겠습니다. 그럼 뭐가 있냐? 어, direct analogy, 직접적인 유사성이 있다. 됐지? 얘가 주어입니다. 직접적인 유사점이 있대요. 다음 between 전치사. 어, 뒤에 명사가 필요한데 between 일반적으로 명사가 A and B 이렇게 해서 두 개가 옵니다. 그쵸? A랑 B 사이에 이렇게 됩니다. 아, 그래서 between A and B는요. 여기부터 어, and는 여기 있죠? B는 여기까지 가네요. 그치? 여기까지가 전명구가 돼서 앞에 있는 analogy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 역할을 합니다. 네, 그럼 다시 보겠습니다. A에 해당하는 건 the fovea. 네, 이건 뭔지 모르겠습니다. 뭐 이렇게 중심와 이렇게 돼 있네요. 중심와라고 봐도 뭔지 모릅니다. 그쵸? 어. 근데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어. 네, 이 중심와라는 게 있는데 at the center of the your, uh, of your retina. 아, 얘는 중요합니다. retina는 망막이란 뜻이고 빈출 단어입니다. 어, 수능 빈출 단어입니다. 반드시 알아두실 것. 어. 그래서 너의 망막의 중심에 있는 중심와가 있습니다. 됐지? 어, 이 중심와하고 잘 모르겠으면 그냥 뭐 망막의 중앙에 있는 거 됐지? 요거 하고 다음에 your fingertip, 너의 손가락 끝 사이에 직접적인 그런 어떤 유사성이 있대요. 됐지? 직접적인 유사성이 있다. 아, 이건 뭔 말이야? 그 아까 손가락 끝을 움직였을 때 어때? 이게 이것 때문에 시간 개념이 생겼잖아요. 아, 시 개념이란다. 어, 시간성이 시간적인 그런 게 생겼죠. 그래서 제대로 촉각을 할 수 있었, 습니다. 그쵸? 음. 어, 그러면 아까 얘는 시간이랑 상관이 있는데 손가락은 어, 여기는 망막이란 말 나왔는데 이 둘 사이에 직접적 관련이 있다? 음. 어, 그러면 이게 앞에 망막이라는 게 시간이랑 관련되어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 한번 해보실 수 있겠네요. 그쵸? 어. 네, 그 다음 좀 갑니다. Both of which. 어. 이때 which는 관계대명사. 어. 어, 관계대명사. 그리고 선행사 앞에 있는 그 fingertips하고 어, 여기 있는 중심와 이렇게 돼 있겠네요. 그쵸? 어, 그러면 이때 which에다가 저 선행사를 넣어서 한번 읽어보면 중심와하고 그 다음에 손가락 끝에 있는 끝에 both 그거 두 개가 됐지? 그것들 둘 다 have 갖고 있습니다. high 높은 어, acuity 어, 민감성을 갖고 있대요. 음. 둘 다 높은 민감성을 갖고 있다. 음. 아, 그러니까 이 망막하고 손가락 끝에 직접적인 유사성이 있다라는 말을 왜 했는가 하면 어, 손가락 끝이 그만큼 높은 민감성이 있다라는 걸 설명하기 위함이네. 그치? 어, 그렇게 보셔야겠습니다. 그러면 높은 민감성이 있다라는 건 어, 걔가 시간이랑 관련된 민감성이겠지. 그치? 이렇게 보셔야겠어요. 좋습니다.
어, 다음 문장 보시면 your ability, 너의 능력은, 얘가 주어입니다. 능력은 어떤 능력이냐? To make complex use, 복잡한 사용을 만들어내는 능력이야. 됐지? 복잡한 사용을 만들어내는 능력. 그러니까 to 부정사가 형용사가 돼서 앞에 ability 꾸미고 있다. 그리고 이 사용이라는 건 of touch, 촉각의 사용입니다. 됐지? 그러니까 촉각을 복잡하게 잘 쓸 수 있는 그런 능력이란 뜻이야. 음. 다음에 such as는 전치사, 어, 뭐뭐처럼이란 뜻이야. 어, 뒤에 명사가 필요하니까 어, buttoning, 다음에 or. 네, 접속사 때문에 여기 buttoning하고 unlocking 이렇게 두 개 병렬된 거지, 그치? 어, 그리고 뒤에는 in the dark, 얘는 부사죠. 그러니까 어둠 속에서 너의 정문을 이렇게 여는 거, 여는 거 하고 너의 셔츠를 이렇게 잠그는 거, buttoning 하는 거과 같은, 됐니? 어쨌든 간에 둘 다 뭐 하는 거죠? 촉각하는 겁니다. 어. 근데 조금 복잡한 촉각이죠. 어둠 속에서 이렇게 문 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버튼 이렇게 잠그고. 어. 어쨌든 이렇게 할 수 있는 너의 능력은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결국에요. 여기부터 어, 요까지가, 그러니까 촉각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어, 촉각은 됐지? 어, 촉각은. 음. 다음에 동사 갑니다. depends on, 달려있다. 동사 어디에 달려있냐? 어디에 달려있냐? 목적 갑니다. continuous, 지속적인. 다음에 time, 시간에 따라서 varying, 바뀌는 그런 패턴에 달려있대요. 됐니? 어, of touch sensation, 촉각에. 얘는 전명이니까 앞에 꾸미잖아. 그치? 음. 다시 그럼 봐봐. 어, 촉각에, 촉각에, 촉각에 지속적인 시간에 따라 바뀌는 패턴에 달려있다. 뭐가 촉각이라고 했을 때 주목하셔야 될 건 여기입니다. 시간. 됐니? 어, 시간에 따라서 바뀌는 패턴, 터치에. 아까 손가락 이렇게 움직였잖아. 그러면 어때? 그 촉각에 시간이 따르면, 그러니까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서 움직임에 따라서 어떤 촉각적인 패턴이 만들어지겠지. 그치? 아, 그러니까 아까 손가락 움직인다라는 건 시간성을 의미하는 거네. 됐니? 그러니까 실험에서 손가락을 움직였다라는 건 촉각이 시간적이다라는 걸 입증하기 위함이었네요. 됐죠? 이제 다 풀렸습니다. 됐죠? 어, 좋아요. 그래서 토픽은 여기다. 어, 이거 실험은 어때요? 삭제. 왜? 앞에 있는 주제를 입증하는 거니까 같은 말이야. 같은 말. 그래서 머릿속에 수능 시험장에서 아, 촉각이 시간적이다. 시간에 기반되어 있다. 첫 문장. 됐지? 첫 문장만 머릿속에 남기고 선지로 갑니다. 아. 네, 그래서 선지 일 번 보시면요. 어, touch and movement, 촉각과 움직임.
Two major elements of humanity. 인간의 두 가지 주된 요소가 촉각과 움직임이다. 네. 이 말은 뭐야? 촉각과 촉각이 있어야 인간이라고 할 수 있다. 뭐 이런 말이죠. 이거는 어, 지문하고 일치하지 않습니다. 그치? 인간의 주된 요소에 대해서 말하는 글이 아니에요. 그쵸? 촉각에, 촉각이라는 게 시간 기반적이다. 대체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 humanity 뭐 틀린 거죠. 음. 다음 이 번 갑니다. Time does matter. 시간이 중요하다. Matter 일형식 동사 중요하다라는 뜻이야. 중요하다. 이 단어 중요합니다. 음. 시간이 중요합니다. A hidden essence, 숨겨진 본질이래요. Of touch, 촉각에. 아, 이 말은 뭐야? 촉각은 시간에 의해서 기반되어 있다. 됐지? Essence라는 건 아까 지문 첫 번째 문장에서 시간 기반적이다라는 뜻이야. 됐니? 그러니까 촉각의 기반이 시간이다라는 뜻이에요. 괜찮죠? 답은 이 번이에요. 그래서 공부하실 때 이 essence라는 게 지문에서 지문에서 그 time 다음에 뒤에 붙어 있었던 그 based, 됐니? 이 based라는 표현이 얘가요, essence로 바뀌었다라는 걸 좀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이런 걸. 됐니? 어. 다음에 삼 번 보겠습니다. How to use. 어떻게 쓸 것인가. 대체 어떻게 쓸지. 의문사 to부정사는 명사라고 했습니다. 음, the five senses. 오감을. 오감 아니죠. 어, 촉각입니다. 됐어요? 오감이라는 건 소재 이탈. 됐지? 다음 사 번 봅니다. The role, 역할인데 of touch. 지금 촉각의 역할에 대한 글이 아니라 촉각의 기반이 뭐냐라는 거죠. 촉각의 기반은 시간이다. 이렇게 가야 됩니다. 됐죠? 촉각의 역할 이러면 틀립니다. 아. 다음에 오 번 갑니다. The surprising function, 기능입니다. 마찬가지 지금 촉각의 터, 어, function, 기능은 아니죠. 음, 촉각의 그 본성, 본질, 기반이라는 게 시간적이다라는 겁니다. 촉각의 기능에 대한 글이 아니에요. 어, function, role 다 안 됩니다. 됐죠? 그래서 답은 이 번이다. 고생하셨습니다.